추운 겨울 정말 모든 스태프분들, 감독님들, 배우분들 열심히 촬영했습니다. 여러분들 12월 달 개봉합니다. 많은 관심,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다시 한번 이른 시간에 이렇게 많은 분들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전도연 씨.
네, 저는 촬영하면서 감옥이라는 게 쇠창살이 있는 감옥이 감옥이 아니고 마음의 감옥이 정말 무서운 감옥이라는 걸 느꼈어요. 어쨌든 돌아가고 싶은 것, 가족의 품으로 돌아갈 수 없다는 것이 큰 아주 아주 무서운 감옥이라는 걸 느꼈기 때문에 여러분 12월은 가족과 함께 저의 영화 보러 오세요. 따뜻한 <laughs> 올겨울 맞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 방은진 감독님.
네, 저도 이렇게 많이 관심 갖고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여러분의 가슴을 울릴 수 있는 그런 영화가 여러분께도 그렇게 되기를 바라고요. 네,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
고맙습니다. <laughs> 마무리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예, 오늘 진솔한 얘기해 주신 세 분 감사드리고요.
감사합니다.
자, 이제 포토타임을 위해서 우리 감독님과 배우분들은 잠깐 무대 옆으로 모시고요. 저희 무대 포토월이랑 세팅 빠르게 끝낸 다음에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